잡힌다. 송중기 김태리 파리서 데이트, 손잡고. 송중기 김태리 파리서 데이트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온라인에 퍼졌다. 이 사진은 송중기와 김태리의 열애설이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다. 크비줌 사이트에 따르면 한 네티즌은 송중기와 김태리가 해외에서 동거하는 모습을 보고 열애설이 다시 돌았다. 최근 유튜브에는 송중기와 김태리가 파리에서 데이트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올라 화제가 됐다. 영상에는 파리의 한 골목에서 손을 잡고 걷고 있는 남녀의 모습이 담겼다. 사진 속 두 사람이 송중기와 김태리라고 주장하며 영상을 올린 누리꾼은 지난 시월 이십일일 두 사람이 함께 시간을 보냈다고 밝혔다. 송중기와 김태리의 열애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. 두 사람이 마지막으로 함께 출연한 것은 지난해 영화 우주청소부였다. 두 사람은 종종 달콤한 칭찬으로 서로를 언급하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있다. 두 번째 열애설이 터지자 팬들 사이에서도 두 사람을 응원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다.